안녕하세요. 허니베어입니다. 오늘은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 꿀맛템 22가지인데요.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꿀맛템 꼭 드셔보세요. 첫 번째, 모둠꿀떡. 신세경씨가 극찬했던 꿀떡이어서 구매해봤는데요. 먹어보니 왜 그랬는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우선 떡이 진짜 쫄깃하고 또 꿀이 적당량 들어있어 달달하니 좋았습니다. 색에 따른 맛 차이는 크지 않고 가장 맛있게 먹었던 방법은 살짝 해동해서 차갑게 먹는 게 제일 맛있었어요. 냉동 꿀떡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쫄깃해서 추천드려요. 두 번째, 소떡소떡. 소떡소떡이 일체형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일반 소떡소떡은 먹을 때 떡이랑 소세지를 한 번에 먹으려 해서 약간 불편한데 이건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버터 두른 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특히 더 맛있답니다. 소세지도 뽀도독하니 맛있었고 떡도 쫄깃해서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간식으로 먹기 딱이에요. 세 번째, 청양맵짤이. 이거 완전 밥도둑인데요. 다진 청양고추랑 멸치가 주재료인데 아주 밥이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이 맵자리는 그냥 밥에 올려 김 싸 먹어도 좋고 아니면 캔참치에 맵자리 넣고 마요네즈 뿌려 비빈 후 주먹밥 만들어 먹어도 아주 맛있답니다. 불 쓰기 싫을 때 아주 간편하게 먹기 좋아요. 네 번째, 디저트 치즈. 이건 달달한 디저트 치즈인데 풍미가 완전 미쳤습니다. 슈크림이나 커스터드 푸딩이 떠오르는 맛이고 크래커나 베이글에 발라서 먹기에도 너무 좋고 또 손님이 왔을 때 내어놓기에도 참 좋아요. 달달한 바닐라의 맛이 은은하게 올라와 먹으면 기분이 참 좋아지더라고요. 다섯 번째, 브라질 치즈빵. 타피오카 전분을 사용해서 만든 글루텐 프리 빵이라서 구매해봤는데요. F170도에 15분 구워주니 요런 모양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 완전 별미입니다. 겉바손쪽에다가 치즈의 짭짤한 맛까지 더해져 마치 치즈볼의 담백 버전을 먹는 것 같았어요. 추가로 배송 포장 상태도 아주 꼼꼼하게 와서 좋았답니다. 여섯 번째, 도삭면. 도삭면은 칼로 썰어 만든 면을 뜻하는데 이게 완제품으로도 판매하더라고요. 먹어보고 식감 때문에 놀랐는데요. 야들야들 부드러우면서 또 쫄깃하기도 하고 호로록 먹게 되는 맛이 있었어요. 제가 추천하는 조합은 고춧가루, 굴소스, 다진 마늘, 땅콩버터 각 한 스푼에 다진 파 넣어 살짝 볶은 뒤 비빔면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으니 꼭 드셔보시고요. 칼국수로 끓여 먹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메이플 버터. 아웃백 망고버터 스프레드와 비슷하다 해서 구매해봤는데요. 식빵 구워서 발라 먹어보니 풍미도 좋고 달달한 메이플 향이 솔솔 나서 맛있게 먹은 버터입니다. 이 버터로 허니버터 고구마 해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유통기한도 꽤나 긴 편이라 보관도 편하더라고요. 여덟 번째, 골뱅이 무침 소스. 와사비로 유명한 움트리에서 나온 소스인데요. 호프집에서 먹던 골뱅이 소면은 이 소스를 이용하면 쉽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통조림 국물은 따로 덜어놓고 골뱅이는 한입 크기로 잘라 각종 야채 털어 넣은 뒤 국물 한 두세 스푼과 양념장 넣어 비벼주면 완전 맛있는 무침 완성이고요. 여기에 참기름도 추가하면 더 맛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회무침이나 나물무침에도 사용 가능한 만능 소스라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아홉 번째, 고구마빵. 구황작물빵 시리즈 중 하나로 F170도에 20분 정도 구우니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겉은 바삭, 안은 쫄깃한 식감에 찐고구마를 통째로 잔뜩 넣은 것 같은 달달한 속까지 든든해서 한 개만 먹어도 엄청 배부르답니다. 10번째, 크림치즈 타르트. 개당 1,300원꼴로 밖에서 사먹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요. 치즈 맛도 굉장히 진하고 또 부드러워요. 타르트지는 버터링 쿠키 맛으로 너무 고소하고 위에 치즈는 F 꺼내서 바로 먹으면 약간 푸딩 식감인데 한 김 식혀서 차갑게 먹었더니 좀 더 진한 치즈 풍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11번째, 초코 그래놀라. 초코 시리얼류 좋아하시면 이 그래놀라 한번 드셔보세요. 양도 많은데 가격은 저렴해서 가성비가 너무 좋고요. 또 뭉침도 커서 요거트에 넣어 먹기도 좋아요. 그리고 우유에 말아 먹으면 진한 초코 시리얼 말아 먹는 것 같은데 든든해서 아침 대용으로 좋더라고요. 게다가 지퍼백 형식이라 보관도 편해서 추천드립니다. 12번째, 바닐라 과자. 마치 쿠크다스랑 계란 과자를 합쳐놓은 것 같은 과자인데요. 겉은 쿠크다스보다는 좀 더 단단한 느낌이고 맛은 고소한 계란 과자 맛에 안에 얇은 바닐라 크림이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얼려 먹으면 좀 더 맛있으니 커피랑 한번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생각보다 잘 부셔져서 배송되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13번째, 튜브형 굴소스. 이제 없어서는 안 되는 저희 집 필수 소스인데요. 바로 이금기 굴소스입니다. 굴소스 중에 맛도 제일 좋은데 이 제품은 다른 굴소스와는 다르게 튜브형이어서 마지막에 바닥 탁탁 치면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좋더라고요. 편리하기도 하고 맛도 좋아 추천드려요. 14번째, 아이스 과일바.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찾는다면 이 아이스 과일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과일이 들어가 있어 아이들 간식으로 좋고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너무 좋아요. 크기는 손바닥 정도 크기에 맛은 딸기, 망고 패션프룻, 사과, 포도 이렇게 4가지 맛이고 과일 맛이 꽤나 잘 느껴지더라고요. 아삭한 샤베트 식감이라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린답니다. 15번째, 불굴. 입맛 없을 땐 착한 탄수화물로 불리는 듀럼밀을 갈아 만든 이 불굴로 샐러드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불굴은 뜨거운 물에 30분 정도 불리고 그동안 정양파, 파프리카, 오이, 토마토 등 집에 있는 야채 썰어 넣고 불굴과 함께 섞은 뒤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파마산 치즈가루 넣어 버무린 뒤에 냉장고에 두고 꺼내 먹으면 여름철에 어울리는 시원한 샐러드로 입맛이 싹 돌아요. 16번째, 두유면. 다이어트 할 때 곤약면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곤약면 특유의 냄새가 별로더라고요. 반면 이 두유면은 그 특유의 냄새도 없고 따로 삶거나 헹굴 필요 없이 물만 빼버리면 돼서 간단하고 좋더라고요. 다만 좀 아쉬웠던 점은 역시 일반 면보다 뚝뚝 끊어지는 식감인 게 아쉽지만 다이어트 면 대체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17번째, 황제버섯. 이렇게 큰 버섯 보셨나요? 황제버섯이라 불리는데 이거 버터 두른 프라이팬에 소금 간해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요. 새송이 버섯이랑 식감은 비슷한데 좀 더 단단하고 쫄깃하고요. 그리고 크기가 커서 그런지 가더진 버섯 채즙이 엄청나요.
18번째 크리스피 프라이드 어니언. 양파 바삭하게 튀기면 너무 맛있잖아요. 이건 이렇게 후레이크 형태로 나와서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크림치즈에 후레이크 그리고 쪽파, 올리고당 넣고 섞어서 베이글에 발라 먹어도 너무 맛있고 식감도 좋고요. 또 스프에 뿌려 먹기도 좋답니다. 19번째 모모야라유. 바삭한 마늘칩이 들어있는 고추기름인데요. 따끈한 밥에 계란 후라이 올리고 이 기름 넣고 비벼서 먹으면 밥 한 그릇 뚝딱이고요. 또 이 고추기름에 식초 약간 넣은 뒤 군만두 찍어 먹어도 너무 잘 어울려요. 20번째 냉동 바게트. F에 돌리기만 해도 이렇게 바삭하고 여기에 버터, 루꼴라, 햄 준비해서 올려 먹으면 밖에서 파는 잠봉베르 부럽지 않고요. 또 가운데 살짝 자르고 사이에 마늘 소스 발라 구우면 크림치즈 마늘 바게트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21번째 미니 호빵. 왜 이런 미니미 사이즈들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걸까요? 호빵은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도 맛있고 F 돌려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사이즈가 작아 아이들 간식으로 주기에도 너무 좋답니다. 마지막 큐브 치즈케이크. 설빙에서 치즈큐브 항상 추가해서 먹었는데 이걸 냉동으로 따로 팔더라고요. 그냥 먹어도 쫀득하니 맛있지만 우유 얼린 뒤 연유 뿌리고 좋아하는 과일 올린 뒤 치즈큐브 듬뿍 올리면 빙수집 안 가도 되겠더라고요. 오늘 소개드린 꿀맛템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꿀맛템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